저가품을 취급하는 경력이 짧은 업체들이 상당히 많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가격이 싼 거는 항상 뭔가 문제가 있기 때문에, 이유가 있기 때문에 저렴하기 때문에 그걸 잘 참고하셔서 좋은 제품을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바닥재 전문 유통회사 주식회사 매트85 강재민 대표입니다. 저희는 2008년도에 오픈해서요, 지금 현재 16년차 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이제 크게 한 세네 가지 종류로요, 파이론텍스, 이제 인조잔디, 야자매트, 이제 각종 매트, 이렇게 네 가지를 취급하고 있습니다. 요즘에는 파이론텍스라는 제품을 주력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이제 파이론텍스가 이제 킨텍스, 코엑스 같은 박람회장, 아파트 모델하우스, 그다음 입학식, 졸업식 같은 행사장, 각종 무대 그런 데 많이 납품하고 있는 제품입니다. 그리고 저희가 이제 국산 제품과 중국산 제품 두 가지를 같이 병행하고 있고요. 이제 최상급인 이제 방염 제품까지 모든 칼라를 전 제품 재고를 갖추고 있어서 저희가 전국에서 가장 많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고품질, 고사양 제품을 항상 고수하고 있고요. 그렇게 하면서 이제 저단가로 납품할 수 있게 많은 대량 생산해서 단가를 낮추고 있고, 저희는 1톤부터 5톤까지 여러 화물차를 보유하고 있어서 저희 직원들 및 제가 직배송을 항상 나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장에서 하차 작업도 같이 도와드리고 시공할 수 있게 시공 방법도 설명을 해드리고 있으며, 그리고 이제 재단도 좀 도와드리고 이렇게 다른 용달로 보내는 거와 차별점을 줘서 저희가 서비스를 많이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일단 저희 제품이 이제 두께 및 사이즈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현장에 어떻게 사용을 하고 어떻게 시공할지를 가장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. 그래서 저희가 현장 사진이라든가 현장 사이즈 같은 걸 많이 요청을 드려서 그 자료를 받아서 저희가 시공을 어떻게 어떻게 하셔라 이렇게 잘 설명을 해드리고, 1차 작업으로 거리가 먼 곳은 직배송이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재단을 다 해서 택배 발송해드리면 이제 고객분들께서 그냥 현장에서 바로 펼쳐서 깔끔하게 시공할 수 있게 노력해드리고 있습니다. 일단 요즘에는 저가품을 취급하는 경력이 짧은 업체들이 상당히 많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될 수 있으면은 연령이 좀 있고 규모가 있는 전문성 있는 업체에서 구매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야 이제 좀 품질 좋은 상품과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가격이 싼 거는 항상 뭔가 문제가 있기 때문에, 이유가 있기 때문에 저렴하기 때문에 가격이 싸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그걸 잘 참고하셔서 좋은 제품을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일단 유튜브 보고 오셨다고 하면은 저희가 무료 배송도 좀 진행을 해드리고 재단하고 견적 잘 맞춰서 진행해드리겠습니다. 저도 뭐 군대 제대하고 어린 나이에 시작해서 벌써 16년 차가 됐는데요. 이제 초심을 잡고 항상 양심 있게 하겠습니다. 네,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